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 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누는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여러분과 함께 더 많은 말씀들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은 신명기 팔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시험하신 이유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훈련을 필요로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때로는 시험을 주시고 어려움도 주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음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명령에 순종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삼가 내가 오늘 너희에게 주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러면 너희가 살고 수가 많아지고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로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 차지할 수 있을 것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너희를 어떻게 이끄셨는지, 어떻게 너희를 낮추시고 너희를 시험해 너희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 너희가 그분의 명령을 지키고 있는지 아닌지 알려고 하셨음을 기억하라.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어떻게 낮추시고 시험하셨는지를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그 의미와 목적은 분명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고 있는지 아닌지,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이 아시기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무엇이 있는지 하나님은 그것을 확인하십니다. 마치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알아도 사랑하냐고 물으며 그 사랑을 확인받기를 원하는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확인받고 싶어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 동안 하나님은 그들을 낮추셨습니다.
시험하셨습니다. 여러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낮추셨다고 하지만 원래 그들은 이집트의 노예였습니다. 더 이상 낮아질 자리가 없는 자들이었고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낮추셨다는 것은 그들을 겸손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출애굽 사건이 자신들의 힘으로 한 것이 아님을 날마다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오기를 주님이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삼 절 말씀입니다. 그분이 너희를 낮추시고 배고프게 하셔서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전혀 알지 못했던 만나로 먹이신 것은 너희로 겸손하게 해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임을 가르쳐 주시려는 것이었다. 예수님께서 마귀에게 시험당하실 때 말씀으로 그 유혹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하셨을 때에 바로 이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라는 그 유혹을 주님께서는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빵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문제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빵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고 하나님이 모든 것의 근원임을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십니다. 사람이 빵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포기하고 빵만 달라고 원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어도 좋으니 빵으로 살겠다고 외치는 소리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모습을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시지만 그 시험은 하나님의 안전한 보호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만약에 보호 장구가 없이 서커스에서 줄타기를 연습한다면 생명이 위험할 것입니다. 그러나 보호 장구를 갖추고 밑에 그물이 준비되어 있으면 안심하고 연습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배고프게 하셨지만 굶지는 않게 하시고 또한 광야를 지나게 하시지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또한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사십 년 동안 너희 옷은 헤어지지 않았고 너희 발은 부르트지 않았다.
수많은 사람들이 광야를 지나가는 가운데 광야에서 어떻게 필요한 물품들을 만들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 일은 매우 어렵고 또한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시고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삶에 때로는 하나님의 시험이 있고 어려운 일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굶기시지만 죽기까지 굶기시지는 않으시고 또한 가난하게 하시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을 또한 공급해 주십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겸손하게 되고 하나님의 훈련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정금같이 나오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훈련하듯이 훈련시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누가 아들을 훈련시킬 때에 죽을 만큼 훈련시키겠습니까? 죽이면서 훈련시키는 아버지가 누가 있겠습니까? 아들을 훈련하는 그 마음은 사랑하는 마음이 기본인 것이죠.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를 훈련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우리의 성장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훈련과 시험과 어려움을 경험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훈련의 때가 다 끝나고 나면 주님은 반드시 정확한 때에 정금같이 우리를 나오게 하실 것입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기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렵고 힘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 계신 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시험을 통과하여 불같은 시험을 통과한 뒤에 정금같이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어렵고 힘든 가운데 하나님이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것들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